카페로 오면은 무슨 느낌이 드냐면 좀 뭔가 수위가 한 5세 정도 높아지는 <laughs> 느낌. 약간 12세에서 17세 정도로 7세 정도 더 높아져서 19세 정도로 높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. 아니 썸네일들이 뭔가 좀 시끄럽네. <laughs> 치읓댐 허츄봄 이거 뭐야, 이런 거 뭐야. 허츄 인생 최고 흑역사 애교 이런 거 보고 싶겠냐고. 남자는 가슴이지 꺽꺽꺽 이러고 있는데 내가 보기에 이거 틀고 싶겠냐. 얘 안 누를 수가 없긴 하네.
허벅지보다는 팔뚝이신가요?
이 언니는 맨날 이런 걸 보고 있어 왜?
글쎄. 남자는 가슴.
아니
<laughs> 가슴이지, 가슴.
잠깐만, 죄송한데 이 언니는 왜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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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보고 있어.
아니, 클립 따는 사람들이 웃긴 게 예전에는 자막만 달고 확대만 하는 게 끝이었으면 요즘은 편집 실력이 늘었는지 얼빡도 하면서 이상한 효과들을 추가하네. 크크크크크.
요즘 편집 실력들이 다들 엄청 느셨더라고 보니까. 근데 이거는 내가 진짜 알아. 알아. 응. 그래도 약간 더 정상적이지 않았어?
에휴.